10년 넘은 우리 수영을 했던 우리 컴퓨터 수리하러 와서 좀 우리 와이프한테 좀 약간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러면 수영을 그러면 1시간, 2시간 해도 지치질 않아요. 그런데 초보자들은 수영 물을 이만큼 갖고 올 때 여기에 힘을 갖고 오거든. 이렇게 하면 한 두 바퀴만 왔다 갔다 하면 못해요.
음,
지쳐가지고 수영을.
어,
그러니까 여기만 이렇게 가요.
팔목만 가지고 한다네.
자, 이게 보세요. 이게 자유형이야.
음,
예? 보세요.
음.
자유형이 이렇게 갖고 오죠.
음,
자, 평형.
어,
평형 이렇게 해서 물 갖고 오죠.
네.
평형도 여기에요.
그렇게 가지고,
아,
평형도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 물을.
어,
그러니까 평형하는 사람들 보면 여기에 힘을 써갖고 물을 이렇게 갖고 오거든요.
어. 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발차기 한 다음에 막 이러는데.
아니. 평형도 똑같아요. 평형도 여기만 접는 거야, 여기만. 이렇게.
팔목만 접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10년 노하우를 지금 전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저어서 가는 거예요.
우리 와이프한테.
어,
음,
이렇게 저어서 가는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여기만 접는 거예요. 평형도 여기만 쓰는 거예요. 자, 배영.
어,
배영도 여기만 쓰는 거예요. 여기만. 배영도 여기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배영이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만 쓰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오, 해보자.
여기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만 쓰는 거예요.
좋은 건 레슨하고 있습니다.
아,
배영.
10년 배운 노하우로.
배영도 여기에요.
아. 근데 우리 선생님 보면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내려올 때 여기만 쓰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내려올 때,
팔,
여기만 이렇게.
팔,
그럼 여기가 힘을 안 쓰는 거예요.
아, 그쵸. 승모근 안 쓰니까.
자, 그 다음에 접영.
어,
음.
접영은 여기만 쓰는 거예요. 접영도.
음,
오, 그러면 폼이 좀 이쁘겠다, 진짜.
접영, 보세요.
생각해보니까.
접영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물을 갖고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보내는 거예요.
음, 엄청난 건데, 이거.
뒤로. 아니, 접영도
저 접영 물속에 들어가면 잘 못 나와요.
여기만 쓰는 거예요. 수영은 다 여기만 쓰는 거예요.
일단 이거를 내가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구나.
네 가지 영법이 다 여기에요.
어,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다 어깨로 쓰려고 그래. 네 가지 영법을.
음.
이거.
그러면 수영을 오래 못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 어깨가 다쳐요.
어깨로 쓰는 게 아니라 팔 꿈치 고 사이를.
어,
그러면 수영을 오래 못해요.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수영은 무조건 이거예요.
수영은 저거입니다. 저거.